안녕하세요, 패션 유튜버 진진입니다. 오늘은 미니멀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엠엔지유의 신상 아이템들을 갖고 왔습니다. mngu 하면은 이미 미니멀 쪽 좋아해주시는 분들은 뭐 모든 분들이 다 알 거라고 생각하는 브랜드예요. 어, 이번 시즌은 특히 이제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어, 전 상당히 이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서 되게 재밌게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mngu 신상 중에서 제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아이템들만 골라가지고 어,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같이 재밌게 구경해봅시다. 첫 번째는 숏 자켓입니다. 숏 블루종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즘 많은 브랜드들에서 나오고 있는 디자인이기도 한데 이 엠엔지유는 상당히 이번에 미니멀하게 잘 뽑혀져 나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좀 특이한 점은 핏이 상당히 이뻤어요. 살짝 좀 숏하게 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약간 크롭하게, 특히 이제 제가 와이드 슬랙스에다 연출을 했는데 이렇게 입을 때 상당히 멋집니다. 이제 미니멀 룩 쪽으로 와이드 슬랙스나 와이드 데님 많이 입는 분들이 이 자켓 딱 입어주면 아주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 뒤에 걸려있는 숏 자켓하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숏 자켓인데요. 둘 다 똑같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소재만 좀 다릅니다. 이번 엠엔지유에서는 같은 아이템이더라도 컬러별로 소재가 살짝 다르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만져보거나 확실히 입어보기 전까지는 잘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일단 이 차콜색은 면스러운 느낌이 조금 더 있고 어, 그냥 언뜻 보기에도 약간의 광택감도 있고 약간 바스락거리는 질감, 약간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의 아이템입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도 살짝은 있고 막 완전 미니멀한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믹스스럽게 연출을 하거나 혹은 약간 레트로한 느낌도 살짝은 나는 자켓이에요. 근데 이제 톤이 굉장히 다운돼 있고 어두운 차콜색이라서 어, 요 광택감이나 이런 부분이 살짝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것 중에서 제일 요 제품을 많이 입을 것 같긴 해요. 요 차콜색 숏 자켓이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저 뒤에 있는 내추럴 컬러라고 해서 약간 아이보리 느낌이지만 자세히 보면 약간 멜란지스럽게 원단에서 주는 살짝은 좀 혼합스러운 느낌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고급스러움을 줄 수 있고 어, 저 아이템은 소재가 울이랑 폴리가 혼방이 되어 있어서 되게 drape성 있다고 하잖아요. 찰랑찰랑거리게 축 늘어뜨려지는 그런 쉐입입니다. 그래서 이제 슬랙스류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, 많이 입는 분들한테 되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이고요. 저 자켓은 이번 mngu 시즌 중에서 되게 잘 뽑혀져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원단적인 느낌 그리고 핏뿐만 아니라 디테일도 포켓 같은 부분들에서 주는 재미가 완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이 아이템은 이제 주머니 포켓이 어, 되게 위트 있게 들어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요. 완전 좀 붕 뜨는 디자인이 아니라 살짝 좀 묻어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조화로운 자켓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소매 쪽 보면은 셔츠처럼 이제 cuffs가 들어가 있는 느낌도 있고요. 무난한 이제 미니멀 룩에 어울리는 숏 자켓입니다. 그래서 이 자켓도 two-way로 들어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이 지퍼를 자세히 보면은 여러분들이 딱 감성을 느낄 수 있을 만큼 상당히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자켓의 밑단 쪽을 보면은 이제 비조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뭐 조이고 뭐 늘렸다가 할 수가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 안 조이고 그냥 그대로 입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이 자켓은 축 늘어떨어지면서 진짜 와이드 슬랙스나 슬랙스를 입었을 때 이 허리 살짝 위에서 줄 수 있는 이 무드가 상당히 이쁜 자켓입니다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mngu 아이템 중에선 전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이고, 특히 이 차콜 컬러의 이 원단감이랑 이렇게 입었을 때 그런 간지 뭐 이런 것들이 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이제 엠엔지유에서 진짜 스테디하게 계속 나오고 있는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바로 쓰리 버튼 블레이저입니다. 이번 mngu 쓰리 버튼 블레이저는 이제 안에 심지 같은 것들도 없고, 보시면 어깨 쪽에 잡아주는 보형물 뭐 이런 것들도 전혀 없어서 상당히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블레이저 핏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이제 해외 쪽으로도 나오고 있는 브랜드 블레이저 혹은 이제 맥코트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되게 찰랑찰랑거리는 무드로 나오고 있는 아우터들이 상당히 많은데, 이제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딱 입어보면 느낌이 오더라고요. 몸에 착 달라붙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좀 떨어지는, 좀 약간 살짝 시원한 느낌도 나고 훨씬 더 편하고 내추럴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. 컬러는 두 가지로 나왔습니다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taupe 컬러라고 하고요. 뒤에 있는 거는 블랙 컬러예요. 이제 이 블레이저 아이템도 마찬가지로 컬러마다 소재가 조금 다릅니다. 저 블랙 컬러는 울 백이고요. 이 taupe 컬러는 울 폴리 그리고 젠트라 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저도 이렇게 막 만져보면서 차이점을 느껴봤는데 크게 차이점을 못 느끼겠더라고요. 거의 비슷합니다. 전 개인적으로 좀 울 소재가 조금 더 가벼우면서 좀 시원한 느낌이 있더라고요. 초여름이 곧 있으면 다가올 텐데 딱 그 전까지 입으면 괜찮을 만한 두께감입니다. 그리고 또 워낙 이제 붙는 느낌도 전혀 없고 진짜 완전 오버하거든요. 어 제가 요즘 살이 쪄서 많이 오버한 자켓을 입어도 어느 정도 좀 붙는 느낌이 있는데 어, 이 자켓은 진짜 오버합니다. 제가 입었는데도 붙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. 코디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그냥 기본 슬랙스랑 입었을 때 제일 잘 묻어나오는 느낌이 있고, 좀 와이드한 데님, 좀 펑퍼짐한 데님에다가 살짝 좀 굽이 있는 스니커즈 혹은 이제 부츠 뭐 이런 거랑 매치를 했을 때 아주 이쁘죠. 워낙 이제 오버한 핏의 자켓이다 보니까 밑에도 살짝 오버하게 핏을 빼주면은 체형 보완도 잘 되고 되게 대중적인 핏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요 taupe 컬러에서 조금 다른 점이 단추 디테일이 조금 달라요. 원래는 좀 기본적인 단추가 들어가 있었다면은 이번에는 약간 좀 색감이 좀 추가되어 있는 그런 단추 느낌이라서 약간 클래식한 느낌도 더해주고 디자인적인 요소도 좀 들어가 있어서 그 부분도 상당히 좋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블레이저를 볼 때 카라 안쪽 여기를 좀 자주 보거든요. 근데 이쪽에 어느 정도 각이 좀 잡혀있게 원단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저는 상당히 만족하면서 입고 있는 게 엠엔지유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버사이즈 쓰리 버튼 블레이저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 강력하게 여기 추천드립니다. 어, 작년부터 해서 이제 맥코트, 발마칸 코트 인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벨티드 발마칸 코트 뭐 많은 곳에서 나오고 있지만 엠엔지유에서 나왔습니다. 어, 이 코트는 사실 별다른 디테일이 없어요. 진짜 무난무난한 아이템입니다. 근데 좀 특징적인 거라고 한다면은 진짜 미니멀하게 디자인이 돼 있다는 거, 디테일이 뭐 아웃포켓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고 그냥 민자입니다. 그리고 이쪽 안에도 보시면은 히든 버튼 처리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원단이 되게 찰랑찰랑거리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울폴리 혼방이거든요. 이렇게 화면상으로만 봐도 굉장히 찰랑찰랑거리고 광택감도 은은하게 나고 이런 소재적인 고급스러움이 좀 느껴지는 아이템입니다. 그냥 별 다른 디테일은 없지만 소재적으로 좀 뭔가 빛을 받았을 땐 약간 광택감도 돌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서글서글한 느낌도 있는 어, 그런 고급스러운 소재. 그리고 이제 완전 민자로 그냥 solid한 컬러가 아니라 약간은 좀 결이 보이는 이제 그런 컬러라 가지고 원단이 상당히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. 어, 요 색은 저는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. 차콜색인데 블랙도 아닌 그레이도 아닌 그런 오묘한 색깔, 그러면서 약간 결도 보이고 뭐 이런 고급스러운 원단이 조금 장점인 발마칸 코트입니다. 뭐 요거 코디 방법도 무난하죠. 그냥 슬랙스에 매치를 하면 아주 좋죠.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바지는 보통 데님이나 슬랙스 정도로만 입을 거예요. 아우터를 어떤 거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 코디가 완전 확확 달라지기 때문에 컬러감이 살짝은 오묘하거나 감성 있는 이런 컬러의 발마칸 코트나 뭐 자켓 같은 것들을 갖고 가면은 훨씬 더 이제 검정색 바지만으로도 효과적인 코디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저 모카 컬러는 이 컬러에 비해 살짝은 무난한 컬러입니다. 살짝 좀 핫초코 컬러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막 그렇게 밝은 느낌도 없고 그렇다고 되게 어두운 느낌도 없습니다. 그냥 딱 화면상에 보이는 저 컬러예요. 또 다른 디테일은 이제 벨티드 발마칸 코트라고 해서 벨트를 묶을 수가 있는데, 벨트 고리가 있다고 해서 이제 그렇게 깔끔하게 체결을 하는 것보다 그냥 무심하게 살짝 한 번 정도만 이렇게 엮어가지고 쫙 이렇게 묶어주면은 어 이제 쉐입도 상당히 좀 자연스럽게 이쁘게 나오고, 이 허리를 살짝 조여주는 이 감성이 벨티드 발마칸 코트의 되게 포인트잖아요. 이렇게 다니면은 아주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오버사이즈 로고 맨투맨입니다. 이 아이템이 맨투맨 중에서 진짜 퀄리티 좋게 입을 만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어, 상당히 고밀도로 제작이 돼 있어서 제가 말씀드렸던 진짜 한 철용이 아니라 여러 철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의 맨투맨입니다. 그래서 딱 그냥 입었을 때 아, 단단하다, 무겁다 이 느낌이 드는 아이템이고요. 핏이나 각이 좀 잘 잡힌다는 느낌이 있죠. 근데 아무래도 약간 각 잡히는 맨투맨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이 맨투맨은 뭐 퀄리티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좋은데 이제 디자인적인 요소가 좀 들어가 있어요. 이제 mngu 로고만 딱 들어가 있으면은 굳이 살까라는 메리트가 없을 텐데, 이 로고뿐만 아니라 이 봉제선에 따라 가지고 디테일들이 좀 여러 개 섞여 있습니다. 멀리서 봤을 때는 하나 그냥 무지 맨투맨 느낌이지만 가까이서 봤을 때 이런 사소한 디테일들 좀 적재적소에 되게 은은하게 디테일들을 배치를 해가지고 미니멀하지만도 디테일들은 있는 그런 맨투맨이라서 어, 상당히 저희 채널 무드에 맞는 맨투맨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 맨투맨 컬러도 뭐 저 색은 이제 anthracite 컬러라고 해서 약간 차콜이지만 살짝은 네이비끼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네이비? 블루가 보이나? 블루가 맞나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오묘한 컬러입니다. 그래서 뭐 화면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라임색도 나왔고 그레이색도 나왔고 여러 가지 있어요. 디테일이나 뭐 로고 같은 것들이 티가 조금 더 나는 게 그레이색이라서 어, 그레이색도 저는 상당히 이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제 라임색 이런 것들도 엠엔지유에서 이번에 살짝 새롭게 해가지고 컬러가 좀 나왔거든요. 그런 부분들도 형광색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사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mngu 리뷰를 해봤고, 매번 말씀드린 브랜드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믿고 살만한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고요. 사서 후회하지는 않을 만한 아이템들입니다. 어, 이번 mngu 시즌의 느낌은 살짝은 좀 변화가 된 듯한 느낌? 어, 플러스해서 색감들이 상당히 예쁘게 나왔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미니멀 쪽으로 좀 입고 싶은데 살짝은 좀 색감을 좀 곁들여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리는 시즌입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